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에서 어, 무속인을 무당길을 걷고 있는 봉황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?
어, 그전에는 선생님이 돼야 된다는 사주팔자에 <laughs> 따라서 선생님의 몫을 하려고 학원 강사도 했었고, 뭐 어린이들 뭐 영재교육원에 같은 데도 들어가서 수업을 했었고, 그러다가 이십 대 중반에 타로를 잠깐 배워서 땜을 할 수 있다고 해서 타로를 좀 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네.
코트 입고는 못 나갈 날씨인 것 같아요.
어, 추워, 추워요. 패딩 입으세요. 선생님의 성격은 어떤 편이라고 생각하세요?
자의적으로는 덜렁덜렁거리고 좀 즉흥적이고, 근데 남들이 바라는 나는 좀 완벽주의자, 약간 그런 고집스러운 거죠.
네.
고집이 좀 많다고 보면 되죠.
<laughs>
어떻게 보면 잘못 말하면 신에서는 의심을 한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기도로 많이 깨우쳤죠.
음, 음,
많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고집스러움이 어떻게 보면 또 정확하고 명확하게 하는 데 있어서는 좋으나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스타일이죠.
음, 음. 네, 선생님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?
팔달산에 가고 있어요.
팔달산에 자주 가세요?
가끔 생각날 때.
이런 걸 무서움, 두려움 이런 걸 좀 많이 깨우는 것 같아요. 산 등산 이런 거 진짜 싫어했는데 꾸역꾸역 올라가게 되고 그게 단순하게 바쁜데 굳이 아니라고 하면
안 할 이유를 찾은 거죠, 그냥. <laughs>
빌리는 이유를 찾는다고 생각이 맞다. 자꾸 밟는 그런 지역에 영향력이 떨어지는 아이스 먹을 건 아이스 라떼 아메리카노. 알, 알겠어요. 달달한 걸로 해줘 그러면? 어, 알겠습니다. 네네네. 예. 한 잔씩 먼저 받을게요. 감사합니다.
네.
과일을 그냥 평소에 굿과일 하러 오는 과일 가게인데
네.
그냥 서로 되게 바쁜데 서로 그냥 이렇게 시간이 남으면 잠깐 그 십 분, 오 분 대화하는 게 너무 좋은 언니예요.
음.
그래서 가까이 오다가 오다 보면 또 요즘 제철 과일 나오면 또 신당에 올리려고 이렇게.
음.
저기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안녕하세요. 식사하세요, 식사하세요.
식사하셨어요?
우리 거래처는 거래처들은 일단 하나씩 노래요. 근데
네, 황금향 한
원래 현금이야.
지금 하나를 깔고 있으면
내가 내가 안녕.
너네 맨날 집에서만 놀지. 정말 싫어.
사장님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어.
네.
좋은 과일 있으면 선물하려고 많이 사는 것 같아요.
음,
어제 엊그저께도 신도들한테 택배 싹 보냈거든요. 그 보내는 게 요즘 취미?
네.
옛날에는 돈이 없으니까 못했거든요. 근데 요즘엔 그래도 많은 건 아니지만 조금 나눌 수 있으니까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 음,
과일, 제철 과일 먹으면 좋으니까 그런 거 사서 좀 나눠주는 편이에요. 이렇게 불 밝힌 것들 사진으로 다 찍어서 이름 다 남겨서 이렇게 해서 한 분 한 분한테 공수 나온 거랑 이런 거 해가지고 다 보내드려요.
음, 네.
근데 이거를 처음에 했었는데 안 하다가 계속 하게 되는 게 하면 힘이 난대요. 이거 보고로 위안도 좀 삼기도 하고 좀 그렇다 그래가지고 하게 됐어요.
음, 음,
해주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계기?
음.
음, 나도 연락 드릴 수 있는 계기고 또 무릎맞이 할 때 오는 계기라서 좋아요.
지금 가장 보고 싶은 사람.
보고 싶은 사람? 아빠.
친아버지요?
아니요. <laughs> 우리 아빠.
아,
아버지가 보고 싶죠.
보러 가시면 되지 않나요?
아버지가 안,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가 몇 년? 한 사 년 됐는데 아빠가 그냥 그렇게 보고 싶어요.
아,
볼 수 있다고 하면 누구든 보고 싶은 사람은 있어요.
음, 어떤,
우리 대신 할머니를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어.
<laughs> 예, 예, 예.
살아생전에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뭐 그런 연법이 없, 일찍 돌아가셨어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한 번도 본 적 없어서 봤으면 좋겠어요.
음, 무당 말고,
어떤 사람? 그 전화번호 목록 이렇게 보면 선뜻 전화할 사람, 전화할 해도 되겠다 생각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
네. 음,
아, 좀 답답하거나 궁지에 몰렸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 누구한테나, 신도든 아니면 우리 가족이든 아니면 사람들이든 조금 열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
네, 네.